뭐 조금 새긴 했는데 일단 잘 넘어가고 있죠? 갑자기 차량이 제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1초간 급정거하다가 급출발되었는데 <laughs> 조향감을 잃고 비틀비틀거리다가 뒤에서 오는 트럭에 맞췄습니다. 이에 대한 과실비를 부탁드립니다. 테크니카 Q 미션이 봐봐. 갑자기 갔다니까? 이게 그냥 이것만 보면 10대 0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을 봐야 해요. 본질. 3대 7입니다. 본질을 봐야 됩니다. 이 사건은 여기만 보면 안 돼요. 기맥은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역사가 증명한다. 정식 패턴입니다. 기믹 맞습니다. 원래 있어요. 테크 1 때 있던 거 맞아요. 그래서 이걸로 되게 좀 유명했거든. 이때 이 패턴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래 테크니카는 저런 게 나오는 게임이 맞습니다. 물론 이 상황은 원래 이런 곡이 아니지만 원래 테크니카에서 이런 패턴이 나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대비를 하고 있었어야 된다. 테크니카 유저라면 무릇 프리즈 패턴에 대비를 하고 있었어야 된다고. 아시겠습니까? 3대7 드리겠습니다. 개소리예요. 개억까예요. 이거 어떻게 보고 치냐 이 사람이. 안심하던 중 추돌사고를 당했습니다. 10분 33초부터 잠시 한눈판 사이에 상대차가 들이박았어요. 왜 이렇게 추돌사고가 많지? 흉흉하구만. 애초에 손목도 아니시네. 손목도 아닌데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멍청아! 전방 주시 안 해? <laughs> 0대 10! 시야 버려? 아니, 빅장했으면 죽었어. 자, 그 죽은 상황에서 이카라서 저거 공푸어에 까이는 그게 좀 커. 죽는 건 맞는데 그래서 왔거든. 일단 손이 오긴 왔어. 어떻게 내려왔냐면은 4, 2, 6, 7, 3으로 내려왔어. 보세요. 5, 2, 6, 7, 3. 사실 저게 맞았어도 이미 틀린 타이밍이긴 한데 저거조차 틀렸어. <laughs> 0대 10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변호의 여지가 없네요. 이거는 이거 가지고 무슨 보험 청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무슨 민사소송 걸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저기 보험 사기로 이거 역공당합니다. 조심하세요. 앞으로 앞에 잘 보시고요. 다음, 진심 반복 옆으로 뛰기. 진심 시리즈 반복 옆으로 뛰기. 무슨 사연이지? 잠깐만. 뭐야?
저게 이 위에 있는 게 이제 인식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발이 왔다 갔다 하는 게 <laughs> 이게 있잖아. 댄스러시 이 발판이 되게 크게 보이고 이렇게 보이지만은 이게 사실상 리플렉 비트랑 똑같거든요. 이거 작동 방식이. 이게 적외선 터치 방식이라서 위에 이물질이 있거나 아니면은 발판 평형이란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이 정확하게 이렇게 평형이 맞아야 돼. 저게 적외선 센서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높이가 정확하게 맞아야, 그리고 위랑 아래랑 높이가 정확하게 맞아야 이게 인식이 정확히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안 되면은 어디는 얕게만 스쳐도 인식이 되고 어디는 깊게 들어가야 인식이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이물질이 있을 때 되게 과도하게 인식이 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평형이 안 맞으면은. 근데 뭐 그거는 그건데 이거 좀 심한데요? 요거는, 예, 요거는 가까운, 네, 무속인 분들 찾아가셔가지고 꼭 위령제 한번 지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네요. 예. 여기 보니까 세 분 정도 뛰고 계신 것 같은데 이분들하고 원만하게 대화로 합의될 수 있도록 무속인 분을 찾아가셔가지고 꼭, 네, 원만한 합의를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차량 정상 주행 후 주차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블랙박스 첨부합니다. 다다다다다 노로로 딴 따다. 뭐야? 트리플인데? 아, 트리플인데? 왜? 빰! 아니 이게, 자, 일단 시작부터 할게요. 자, 일단 <laughs> 님십은 맞아요. <laughs> 이거 봐봐, 불각이네. 님십은 맞아. 근데 이거 왜 셌는지 지금 마이마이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앞에 조금씩 보면서 <laughs> 얘기 좀 한번 쭉 나눠볼게요. 딴딴딴. 기본적으로 이 터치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늦게 이렇게 쓸어서 처리를 해도 다 원래 퍼펙트가 납니다. 기본적으로 터치 마커가 나오는 동안 그 구간을 인식을 시키고 있으면 돼요. 아무튼 근데 쓸어서도 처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제보자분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쓸어서 처리하려고 했는데
Nope.
안 된다! 벌써 출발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왜냐? 이 노트는 기본적으로 간접 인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뒷부분 판정을 엄청나게 몰아준 대신에 얼리 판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리로 그레이트나 good이나 지점에서 그 타이밍에서 인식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조금 더 늦게 누르는 게 훨씬 더 유리한 노트고요. 지금 빨리 갔잖아요. 퍼펙트 타이밍에서 벗어나게 빨리 가면 인식이 안 됩니다. 과속이수죠? 안 긁으면 되는 거 아님? 맞아요.
굳이 긁어서 조신 거예요. <laughs> 이거 올린 다음에 이거 이 상황 보고 내렸잖아요? 그럼 인식됐어요. <laughs> 여기서 내렸으면 됐어 사실. 아니면 불안하면은 이렇게 해도 돼. 중앙에 한번 쓰면 돼요. 그러면 둘 중 하나 인식돼. 대고 있다가 내려도 되고. 보통 올리기보다 내리길 많이 하긴 하죠, 보통 일반적으로. 아니 근데 그럴 일 없이 그냥 가운데 다다다다다다 치고 있었으면 이거 인식됐어. <laughs> 아무튼 님 10입니다. 재밌는 거 없나? 수학책을 따뜻한 난로 위에 두면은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수학 익힘책이라고요? 아니죠, 이 방화범 새끼들아. 지금 교실 태워먹을 일 있어? 책을 누가 난로 위에 놓으래. 왜 놔 그걸. 이 방화범 자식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차량이 폭발했습니다. ladder에서 잘 달리던 도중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더니 차량이 폭발했어요. CPU 놈들 이제 아주 오늘 그냥 예명을 한다. 이제 CPU 놈들 인게임으로 뭐 못하니까 아웃게임적으로 인간을 괴롭히기 시작했어. 여러분들도 평소에 기계한테 잘해주셔야 돼요 이거. 아니 PC가 태워부셔져버리네 세상에. 뭐 달리 여지가 없네요. 10대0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사연은 어떻게 썼어? 차를 폭발하는데 사연은 어떻게 쓴 거야? 뭐 차가 폭발을 하면은 긴급 사출될 수 있는 무슨 낙하산 세트 같은 게 있나? 다음 사연, 오늘 마지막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벨트가 없는 차량을 고발합니다. 강찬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주행 중 문제가 발생하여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안전벨트가 없는 차량 특성상 제 몸뚱이가 관성을 이기지 못하고 <laughs> 차량 전면 유리를 깨고 사출되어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비록 운전 중 DMB를 시청하고 실력에 맞지 않는 도로를 주행하는 등 제 운전상의 부주의도 있긴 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차량의 안전벨트조차 마련하지 않은 차량 제주사에 있지 않을까요? 매번 병원 신세를 져야 하는 제 처지가 안타깝습니다. 아, 내 방송 틀어놓고 하셨구만? 뭐 조금 새긴 했는데 일단 잘 넘어가고 있죠? <laughs> 틀리고 개 같아서 ESC 눌렀는데 CPU가 확인사살 눌리. 아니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원래 보통 이런 경우는 어떻게든 간에 운전자한테도 과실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요거는 아무리 그래도 9대1 정도 줘야 되지 않나. 왜냐? 일단 님의 과실, DMB 시청, 실력에 맞지 않는 도로주행, 난폭한 운전 습관, 난폭한 운전 습관들이 있잖아요. 요거는 그럴 수가 있죠. 근데 게임 이놈들, 이 자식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뭔가 문제 있다 하고 잠깐 쉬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콤보 2였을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이거 확인 사살하잖아. 이 나쁜 CPU 놈의 자식 이거. 아주 나쁜 놈입니다 이거.
비정상적인 동작은 니들이 했고 선은 니가 넘었어. 니들이 했다고. 니들이 지금. 저희의 비정상적인 동작으로 인해 게임을 종료합니다. 그거는 안내가 아니라 통보 아니냐, 통보? 9대1 드리기에 앞서서 근데 잠깐만, 사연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안전벨트가 없는 차량 특성상 제 몸뚱이가 관성을 이기지 못하고 차량 전면 유리를 깨고 사출되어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자, 차량을 강화 유리가 없이 일반 유리로 되어 있는 차량을 사신 거예요. 본인의 구매 시 정보 숙지 미숙이죠? 요즘 세상에 차량 앞면 유리가 강화 유리가 아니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그거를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턱 멈췄다고 이게 머리로 이렇게 강화 유리였는데 제가 무서워서 뜯겼어요? 아, 그래요? 그럼 살을 뺐어야지! 8대2 수고 끝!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의 일주일 동안 쌓여있던 개쌉 억까 사연들을 많이 이렇게 찾아봤고요. 저희 편문철TV는 매주 일요일마다 기본적으로 녹화를 하고 있고, 뭐 일정이 바뀔 때는 공지를 미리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트게더 확인해 주셔서 생방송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생방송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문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끝!
Don't you want that kind of love? Make you feel like it's 1985, 5, 5, 5. I love you, but I can't.